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승리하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승리자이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와 사귐을 누리는 귀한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마리아처럼 가장 좋은 편을 택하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은 2014년 6월 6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하 18장 16절에서 23절, 아름다운 죽음을 준비하는 삶. 이제 압살롬이 죽었습니다. 이스라엘 군대가 패했습니다. 다윗과 다윗의 군대, 유다 군대가 이겼죠. 이 압살롬이 이 죽은 후에 그 시체를 웅덩이에 넣고 구멍에 넣고 큰 돌무더기를 쌌습니다. 이것은 명예롭지 않은, 좀 삶이 좋지 않았던 사람에 대한 결과물입니다. 보통 이 죽음 이후에 그 사람에 대한 평가가 이루어진다고 하는데, 이 압살롬의 죽음은 명예롭지 않은, 그렇게 좋지 않은 이 평가로 마감이 됐습니다. 오늘 제목이 아름다운 죽음을 준비한 삶인데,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평가도 죽은 이후에 후손들을 통해서, 주위 사람들을 통해서 평가가 되어지죠. 무엇보다 사람들의 평가 이전에 하나님의 평가가 있을 것입니다. 어떤 삶을 살 것인가, 그리고 어떤 죽음을 맞이할 것인가. 그래서 먼저 기도 제목을 드립니다. 오 주여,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정말 아름다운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는 삶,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거룩한 영향을 끼치는 그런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어야 합니다. 무엇보다 가장 아름다운 삶을 사는 것은 주의 말씀대로 순종한 삶이라고 믿습니다. 복수하고 보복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을 순종하면서 주의 말씀을 힘입어 이 말씀을 쫓아 달려가는 삶이 아름다운 삶일 것입니다. 두 번째는 어쨌든 다윗과 다윗의 군대가 이겼기 때문에 이 다윗 왕에게 소식을 전해야 되는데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가 자기가 전하겠다고 합니다. 근데 요압은 이 소식은 다윗에게 썩 좋은 소식이 아니니까 오늘은 네가 가지 마라 하고 구스 사람을 보내죠. 그러니까 요압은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겼다는 소식은 기쁜 소식인데 이 아히마아스는 기쁜 소식을 전하고 싶은 거죠. 아들이 죽었다라는 소식을 전하는 포인트가 아니라 이스라엘 군대가 패했고 다윗의 군대가 이겼다라는 소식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 왕에게, 리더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고 싶은 마음, 마치 복음을 전하려는 그 마음과 똑같습니다. 이런 마음이었는데 압살롬이 죽었기 때문에 다윗에게는 슬픈 소식이 동시에 되는 것이죠. 이것을 요압은 잘 알았습니다. 잘 알면서도 자신이 압살롬을 죽였지 않습니까? 다윗의 부하 중에 또 군대 장관인데 요압은 바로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같은 편인데 같은 편 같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 사람인 줄 아는데 자기 사람 같지 않은 사람이 있죠. 이것이 이 땅을 살아가는 삶 속에서 우리에게 참 어려움을 주고 참 다 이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마치 예수님에게도 가룟 유다가 있었던 것처럼 12명 중에 한 명이 예수님을 팔았던 것처럼 마치 다윗에게도 이런 요압과 같은 사람이 존재했다는 것은 우리가 기억하고 있어야 되고, 그래서 하나님께 더욱더 의탁하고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전심으로 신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믿거나 의지할 대상이 아닙니다. 그저 품고 사랑할 대상이죠. 그리고 서로에게 용기를 줄 그런 대상일 뿐입니다. 하나님만 의지하십시오. 그러면 승리합니다. 하나님만 따라가십시오. 그럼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가고 마지막 아름답게 결말을 맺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과 깊은 교제와 사귐을 누리십시오. 말씀 안에 거하고 기도 안에 거하고 이 하루를 예배하면서 찬양하면서 살아가십시오. 할렐루야. 승리가 주님과 함께 여러분에게 주어질 것입니다.